그러므로 오홀리바야, 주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셨느니라.
나는 네가 사랑하다가 싫어하던 자들을 충동하여 그들이 사방에서 와서 너를 치게 하리니 그들은 바벨론 사람과 갈대아 모든 무리 브곳과 소아와 고아 사람과 또 그와 함께한 모든 앗수르 사람 곧 준수한 청년이며 다 고관과 감독이며 귀인과 유명한 자요 다 말타는 자들이라. 그들이 무기와 병거와 수레와 크고 작은 방패를 이끌고 투구 쓴 군대를 거느리고 치러 와서 너를 에워싸리라. 내가 재판을 그들에게 맡긴즉 그들이 그들의 법대로 너를 재판하리라. 내가 너를 향하여 질투하리니 그들이 분내어 네 코와 귀를 깎아버리고 남은 자를 칼로 엎드려뜨리며 네 자녀를 빼앗고 그 남은 자를 불에 사르며 또 네 옷을 벗기며 네 장식품을 빼앗을지라. 이와 같이 내가 네 음란과 애굽 땅에서부터 행음하던 것을 그치게 하여 너로 그들을 향하여 눈을 들지도 못하게 하며 다시는 애굽을 기억하지도 못하게 하리라. 나는 네가 미워하는 자와 네 마음에 싫어하는 자의 손에 너를 붙이리니 그들이 미워하는 마음으로 네게 행하여 네 모든 수고한 것을 빼앗고 너를 벌거벗은 몸으로 두어서 네 음행에 벗은 몸 곧 네 음란하며 행음하던 것을 드러낼 것이라. 네가 이같이 당할 것은 네가 음란하게 이방을 따르고 그 우상들로 더럽혔기 때문이로다. 네가 네 형의 길로 행하였은즉 내가 그의 잔을 네 손에 주리라.
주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셨느니라. 깊고 크고 가득히 담긴 네 형의 잔을 네가 마시고 코웃음과 조롱을 당하리라.
네가 네 형 사마리아의 잔 곧 놀람과 패망의 잔에 넘치게 취하고 근심할지라. 네가 그 잔을 다 기울여 마시고 그 깨어진 조각을 씹으며 네 유방을 꼬집을 것은 내가 이렇게 말하였음이라.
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그러므로 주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셨느니라. 네가 나를 잊었고 또 나를 네 등 뒤에 버렸은즉 너는 네 음란과 네 음행의 죄를 담당할지니라 하시니라.
네, 오늘 본문의 말씀은 간음죄를 지은 오홀리바를 심판하는 말씀입니다. 오홀리바는 유대 나라를 상징하는 나라입니다. 오홀리바는 바벨론과 음행을 하였습니다. 애굽과 음행을 하였습니다. 간음죄를 지은 것입니다. 오홀리바는 하나님과 결혼 언약을 맺은 자입니다. 그런데 간음죄를 지어서 결혼 언약을 깨버린 죄를 지은 것입니다. 유대 나라는 하나님과 언약을 맺은 백성입니다.
유대 나라는 바벨론을 의지하였습니다. 애굽을 의지하였습니다. 영적인 간음죄를 지은 것이죠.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영적 간음죄를 지은 유대 나라를 심판하신다라는 오늘의 말씀입니다. 죄를 지을 때는 그 죄가 달콤하게 느껴집니다. 그러나 죄의 심판은 매우 무서운 것입니다. 그래서 죄의 달콤함을 생각하기보다는 죄의 심판을 우리는 기억해야 됩니다. 무서운 것을 알아야 됩니다. 그럴 때 죄의 유혹을 이겨나갈 수가 있는 것이죠. 오홀리바에게 임한 죄의 심판은 매우 무서운 심판으로 임하였습니다. 25절, 26절 말씀에 보면은 그들이 분내어 네 코와 귀를 깎아버리고 남은 자를 칼로 엎드러뜨리며 네 자녀를 빼앗고 그 남은 자를 불에 사르며 또 네 옷을 벗기며 네 장식품을 빼앗을지라 라고 하였습니다. 오홀리바, 그가 같이 간음죄를 지은 그 바벨론을 통해서 심판을 받게 됩니다. 자신과 간음죄를 지었던 바벨론이 와서 오홀리바를 심판하죠. 오홀리바의 옷을 벗깁니다. 그리고 장식품을 다 뺏어갑니다. 그리고 코와 귀를 잘라버립니다. 남은 자는 칼로 죽인다고 했습니다. 자녀를 빼앗아갑니다. 또 그 남은 자를 불에 태워서 또 죽이는 이러한 일을 합니다. 얼마나 비참합니까? 또 29절에 보면요. 그들이 미워하는 마음으로 네게 행하여 네 모든 수고한 것을 빼앗고 너를 벌벗은 벗은 몸으로 두어서 네 음행의 벗은 몸, 곧 네 음란하며 행하던 것을 드러낼 것이라. 그 바벨론이 와서 수고하여서 얻은 이 모든 것을 다 빼앗아 간다겠습니다. 벗은 몸으로 두어서 음행한 죄가 드러나게 되어서 수치를 당하고 멸시와 조롱을 당하게 한다라고 하였습니다. 그래서 34절 말씀에 보면은 오홀리바는 자신이 간음죄를 지은 것에 대해서 후회하는 이러한 생각을 가지게 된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오홀리바는 유대 나라를 상징하는 것이죠. 바벨론을 의지하여서 영적 간음죄를 지었습니다. 하나님은 바벨론을 통해서 유대 나라를 심판하셨습니다. 바벨론이 와서 유대 나라를 칼로 치고 불사르고 모든 것을 다 빼앗아 갔습니다. 자녀를 죽였습니다. 빼앗아 갔습니다.
그리고 포로된 자들은 옷을 다 벗겨서 유대 나라로부터 바벨론까지 끌고 갑니다. 모든 민족들이 다 보게 되죠. 멸시와 조롱을 당하게 합니다. 수치감을 느끼도록 하면서 포로로 끌려가게 합니다. 유대 왕 시드기야 왕, 그는 붙잡혔습니다. 바벨론 사람들이 시드기야 왕 앞에서 그의 자녀들을 죽입니다. 그리고 시드기야 왕 두 눈을 뽑습니다. 포로로 잡아갑니다. 바벨론의 감옥에 가두었습니다. 얼마나 비참합니까? 영적인 간음죄를 지은 유대 나라가 비참하게 심판을 받으며 나라가 멸망을 한 것입니다. 죄가 이렇게 무섭습니다. 죄의 심판이 무서운 것을 알면서 우리가 죄 지을 것을 우리가 경각심을 우리가 가져야 되는 것입니다. 세상 끝날 하나님께서는 죄인들을 심판하십니다. 먼저 사탄과 적그리스도와 거짓 선지자를 심판하십니다. 요한계시록 20장 10절을 보면 또 그들을 미혹하는 마귀가 불과 유황못에 던져지니 거기는 그 짐승과 거짓 선지자도 있어 세세토록 밤낮 괴로움을 받으리라. 최후의 심판 때 사탄과 적그리스도와 거짓 선지자가 불못, 불이 있는 연못에 던져지게 되고 영원토록 괴로움을 당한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 후에 죄인들이, 악인들이 그 불연못에 던져져서 영원토록 괴로움을 당하죠. 요한계시록 20장 13절 14절에 보면 바다가 그 가운데서 죽은 자들을 내주고 또 사망과 음부도 그 가운데서 죽은 자들을 내주매 각 사람이 자기 행위대로 심판을 받고 사망과 음부도 불못에 던져지니 이것은 둘째 사망 곧 불못이라. 죄인들은 최후의 심판 때 불로 된 연못에 던져져서 영원토록 고통을 당하는 심판을 받습니다. 마태복음에서도 죄인들의 심판에 대해서 말씀하고 있죠. 마태복음 13장 41절 43절 인자가 그 천사들을 보내리니 그들이 그 나라에서 모든 넘어지게 하는 것과 또 불법을 행하는 자들을 거두어 내어서 풀무불에 던져 넣으리니 거기서 울며 이를 갈게 되리라.
그때 의인들은 자기 아버지 나라에서 해와 같이 빛나리라. 귀 있는 자는 들으라 라고 했습니다. 불법을 행하는 자들, 죄인들, 악인들, 그들은 불에 던져지게 되고요. 울면서 이를 갈게 되는 영원한 삶이 그 죄인들에게 있게 됩니다. 그러나 의인들은 아버지의 나라에서 해와 같이 빛나는 삶을 살게 된다라고 말씀하셨습니다. 또 마태복음 25장 46절에 보면 그들은 영벌에, 의인들은 영생에 들어가리라. 악인들은 영원한 벌 가운데 있게 됩니다. 그러나 의인들은 영생에 들어가게 됩니다. 요한복음 5장 29절에는 선한 일을 행한 자는 생명의 부활로, 악한 일을 행한 자는 심판의 부활로 나오리라. 악인들은 다시 부활되어서 영원한 불못에 빠지는 심판을 받게 됩니다. 마태복음 10장 28절, 몸은 죽여도 영혼은 능히 죽이지 못하는 자들을 두려워하지 말고 오직 몸과 영혼을 능히 지옥에 멸하실 수 있는 이를 두려워하라. 우리가 두려워할 자는 누구입니까? 몸과 영혼을 능히 지옥에 넣는 그 하나님을 우리가 두려워해야 되는 것입니다. 죄의 유혹은 달콤합니다. 그러나 죄를 지은 후에는 죄의 심판은 무섭게 오는 것입니다. 우리 예수님, 저와 여러분의 죄를 대신 심판받아 죽으셨습니다. 얼마나 무서운 형벌로 심판을 받으셨습니까? 십자가의 형벌은 인간이 당할 수 있는 가장 괴로운, 무서운 이런 심판이었습니다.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못 박혀 매달리셨습니다. 그의 몸이 찢기셨습니다. 피를 흘리셨습니다. 고통 가운데 서서히 죽어가는 이런 죄의 심판을 예수님이 받으셨습니다. 왜 받으셨습니까? 저와 여러분들이 대신 그 죄의 심판을 받으면서 고통 가운데 있어야 되는데 우리 예수님이 대신 받아주신 것이지. 나의 죄를 예수님이 대신 심판받아 주셨습니다. 그러면서 저와 여러분들은 죄의 사함을 받게 됐고 의인의 칭함을 받게 되었습니다. 우리가 예수님의 십자가의 사랑으로 죄 사함 받고 구원받았습니다. 우리가 예수님의 사랑에 감사하다면 우리가 당연히 죄를 멀리해야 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죄 사함을 받은 자로서 예수님의 사랑을 생각하고 죄를 멀리하고 경계하는 삶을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여러분 주위에 아직도 예수님을 믿지 못해서 죄의 심판을 받는 곳으로 향하여 가는 불신자 가족들, 불신자 이웃들을 불쌍히 여기고 예수님의 복음을 전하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기도드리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죄에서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피로 용서함 받고 구원받게 해주시니 감사합니다. 죄의 심판이 무서움을 오늘 말씀을 통해서 다시 기억하였습니다. 죄의 무서움을 알고 죄를 멀리하는 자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또 아직도 죄의 심판의 문제를 해결받지 못한 불신자 가족들, 불신자 이웃들에게 예수님의 복음을 전하는 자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오늘 하루도 예수님의 복음을 전하며 죄를 멀리하는 삶을 살아가시기를 바랍니다.